같이 놀자. 놀이왕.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놀고 싶은 놀이왕이에요. 지난주에 왜 공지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는지, 또 토요일에 왜 미션을 진행하지 않았는지 궁금하지 않았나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 혹시 있을지 모르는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간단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그 영상을 진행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제가 지금 한국에 없기 때문입니다. 어, 구월 구일까지 저는 아주 뜨거운 나라 중 하나죠. 태국으로 여행을 다녀오는데요. 여행 겸 컨텐츠를 찍어서 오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관광은 아니고요. 다른 나라의 놀이문화를 경험하고 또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계획을 하고 떠나는 특별한 여행입니다. 어, 원래는 떠나기 전에 제가 여러분이 모아준 그런 선물들을 기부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서 가려고 했는데 어, 사회단체에 제가 협조를 요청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요청에 대한 답변이 없어서 어, 촬영을 원하지 않는 건지 또는 촬영을 하면 안 되는 건지 저도 지금 판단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일단 여행을 다녀온 다음에 기부하는 모습을 뭐 간단하게라도 찍어서 그 영상을 먼저 올려서 여러분의 열정과 정성과 그런 마음이 좋은 곳에 쓰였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부터 다시 한번 놀이왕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놀이왕이 그만두는 건 아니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공지 영상이 올라왔을 때 그때 그 공지를 보시고 다음에 밖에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고로 다음번에 드릴 선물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구독과 그리고 이왕이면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알림 버튼도 활성화시켜 놓으셔서 공지를 놓치지 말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행 안전하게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밖에서 볼게요. 바이바이.